젠슨 황 CEO가 좀 어떻게든 엔비디아 H200 칩을 좀 중국으로 수출하기 위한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미 상원 의원들이 다시 찬물을 좀 끼얹는 모습입니다.
그쵸.
미 상원 의원들 심지어 공화당, 민주당 의원이 포함된 초당적 의원들이 엔비디아 H200 블랙웰 칩의 이 중국 수출을 사실상 전면 차단하는 법안을 이번 주에 발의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름이 SAFE, 세이프던데.
어.
아, 적을라 그랬는데.
<laughs> 아, <laughs> 네.
네.
역시나 명분은 뭐 중국의 부상이었습니다.
음.
중국의 딥시크 같이 지금 중국 기업들이 더 이상 떠오르지 못하게 해야 한다 이거죠. 미국 의원들은 중국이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것도 금지해야 하고 교육도 금지해야 하고 유학생들의 입국도 금지해야 한다 이렇게 좀 말하고 있더라고요. 실제로 어제 중국판 엔비디아라 불리고 있는 캠브리콘 있잖아요. 이 캠브리콘이 내년에 AI 칩 반도체 칩을 3배 이상 더 만들 예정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이
네.
음.
보도하기도 했습니다. 이에 대해 엔비디아는 미 상원 의원들이 지금 AI를 핵폭탄 취급하는데 <laughs> AI는 핵폭탄이 아니고 누구도 핵폭탄을 가져서는 안 되지만 모든 사람은 AI를 가져야 한다. 가질 자격이 있다. 미국의 일자리와 국가 안보에 기여할 것이다. 좀 이렇게 답했는데요. 그래도 트럼프 대통령과 젠슨 황 씨의 관계가 좀 계속해서 돈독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 이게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